장입니다. 사이소자 장천명 명의하여, 그러니까 이 이름으로 그러므로 나 소자가 장차 하늘이 명하신, 그죠? 천명인 밝은 위엄 이렇게 되는구나. 천명인 명위니까 하늘이 명하신 밝은 위엄의 권위가 되죠. 밝은, 아까는 저기는 저기 뭐야, 하나라의 걸은 나쁜, 그죠? 나쁜 위엄이니까 그거는 포악한 위엄이 되고 음위가 되고 여기는 명위가 되죠. 밝은 그 위엄에 나아가 불감사일세, 그 그저 백성들을 괴롭힌 자들을 감히 용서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원망하는 백성들이 많으니까 그더군다나 저 뉘우치지도 않죠. 그러면서 감용 현무하여 감히 검은 수소를 써서 조소 고우 상천 신우하여 저 하느님에게, 상천의 저 신우에게, 신들에게 바로 밝게 고하여서 청죄 유하고, 그 다음에 하나라의 죄를 바로 그 청하고, 유라고 하는 것은 글자가 하나인 것은 그 하나면은 발음하기가 조금 상대방이 잘 못 들으니까 허사로서 유자 쓴다 그랬죠. 어, 그래서 하나라에게 죄를 청하여 진구 원성하여, 아 잠시만, 율구, 마침내 율자, 마침내 큰 성인을 구하여서 바로 이윤이죠. 여지 육력하여, 그래서 더불어서 함께 힘을 합하여 이여 이 유증으로 청명하노라. 그래서 그대들과 함, 그대들 무리들과 함께 바로 하늘의 명을 청하였노라. 저놈들을 다스리기 때문에 저희에게 힘을 주소서라고 해서 빌었더니 하늘이 정말 주었더라라는 거죠. 어,
아, 너무 시간 많은데 안 되는데.
왜요?
뒤 사 장에서 지금 저 구 장까지 다 한다는 거 아니에요?
얼마 안 돼. 그냥 하세요. 그 금방 돼 이거. 자, 그 다음에 상천이 상체 오 장입니다. 어, 원성은 아까 설명된 거고, 그 다음에 상천이 부함이니라. 상천이 그저 아래 백성들을 미덥게 도운지라 죄인이, 그래서 출복하니 축출당하고 내처짐에 내처지는 놈들이 있고 개중에는 또 복종하는 놈들이 있으니까 내처지고 복종하니, 이렇게 해서 내처지고 복종하니가 더 정확하죠. 천명불참이 하늘이 그 명이 어긋나지 아니함이 분약초목이라. 아까 해서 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산하 비괴의 같은 뜻입니다. 빛날 분자도 돼. 빛날 분자죠. 빛난다라는 뜻으로 읽을 때는 분, 괴명으로 읽을 때는 비 이렇게 읽는 겁니다. 그래서 초목같이 빛나는지라 조목이 진실로 그 다음에 번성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 산하 비괴가 보면은 그 산하유와 산 밑에 불이 있는 상이죠. 그래서 군자여여 바로 이거에 근거해서 공자가 명서정하되 불감저록이라 이렇게 돼 있죠.
무릇, 그죠? 뭇 정사를, 모든 정사를 밝히는데 감히 옥을 끊지 않았다. 그죠? 무조건 가두기만 한 것이 아니라 비록 복종하는 자들은 받아들였다. 바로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공자의 그 주역 제대로 이해하려면은 설을 좀 공부 좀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거듭 말씀드린 것이 바로 여기입니다. 이렇게 줄줄이 나와요. 자, 부윤이라라고 하는 것은 다 믿는다라는 뜻이고, 참은 그 다음에 어긋남이고, 분이라고 하는 것은 문지저야라 그래서 빛남이, 그죠? 문체가 문, 빛남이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문지저, 빛남이 나타남이라. 식이라라고 하는 것은 생함이고, 상천은 신우하민이라. 상천은 미덕계 아래 백성들을 돕는지라. 그러므로 하걸이, 그 다음에 그 구덩이 천자가 되죠. 천망이 굴복하고 저 어떻게 돼요? 도망하여서, 그냥 더 도망갈 천자, 숨을 천자, 그 도망가 가지고 굴복하였으니, 그 다음에 천명무소 참차, 하늘이 그 다음에 어긋남이 없는 바가 찬연 약초목지 부영하여, 찬연하게 초목이 그 다음에 멀게 번성하면서 그 다음에 빛나는 것과 같아서 조민이 신호기 생식일이라. 백성들이 그 생함을, 그저 살아나 그 삶이 그저 불어나는 것을, 그저 미덥게, 어, 미덥게 그 삶이 불어나는 것을 어, 불어남이라 이렇게 해야 되겠네. 미덥게라고 해서 부사로 해석하고 해도 되고요. 비여일인으로 나 한 사람으로 하여금 집령이 방가하시니 그대 나라들을 화목하고 편안하게 하셨으니 자짐이의 짐이 미지횡여우 상하하여 저 상하에 저 하느님과 저 땅의 신들에게 우리가 내가 죄를 얻을까를 알지 못하여서 내가 혹시라도 잘못하지 않은지, 그래서 율율위구하여 두렵고 두려워하면서 위태롭고 두렵게 여기면서 약장운우 심연하노라. 마치 어떻게 돼요? 저 심연에 떨어질 것 같이 하노라. 떨어질, 떨어질 것처럼 늘 두렵고 두렵게 여긴다라고 했습니다. 어제는 구전 읽어 안 읽어도 되고, 그 다음에 칠 장 범하조방은 내가 나라 우리가, 그죠? 무릇 우리가 만든 나라는 아는 나라기보다도 이제 혼자 한 게 아니니까 우리라고 해석해야 되겠죠. 그래서 무종피하여 떳떳함이 아닌 것을 따르지 아니하며 무즉도음하여 그 다음에 저 교만함, 게으름과 그 다음에 저 음탕함, 음란함 또는 거들먹거림과 그 다음에 거들먹거리면서 그 노는데 빠진, 빠지는 대로 나아가지 아니하여, 음자에는 의미 굉장히 많죠. 거기서 보면 어, 해서 각수 이전하여 각각이 그대, 그대들의 그 법도를 지켜서 이승천유하라. 그 각자 또 법도를 지키라라고 하는 것은 각 지역별로 이른바 문화가 좀 다르죠. 그죠? 이렇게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통적으로 지키던 그 법도들은 그대로 지키고 그러면서 하늘의 아름다움을 받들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각수 이전이라라고 하는 말 속에 우리가 보면 지방 분권적 사고가 들어가 있죠. 제후라고 하는 것은 중앙집권이라 지방 분권적 방식이니까요. 각자 그 땅에 토양에 맞는 법도들 잘 따르도록 하라. 하명이출에 하나라의 명이 이미 축출됨에 탕명유신하니 탕명이 오직 새롭게 하셨으니 그래서 유신이라라는 말이겠죠. 그래서 유신 요거는 나중에 그 저쪽에서 한번 나오니까 그때 설명하겠습니다. 후방구수구나 제후들의 나라가 그 다음에 비록 옛나라이지만은 실려갱시라 다 더불어서 다시 시작함이라. 그러므로 조방이라 우리가 만든 그죠 지은 나라라라고 하는 겁니다. 이라고 하는 것은 법이고 즉은 나아감이 되고 도는 만야라. 그죠? 거만하다, 오만하다, 게으르다 막 다 통하는 겁니다. 비이에 떳떳함이 아님에 지법도원이요. 떳떳함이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법도를 가리켜서 말한 것이고 도움이라라고 하는 것은 너무 어떻게 돼요? 놀기 좋아하는 것이죠. 게으르고 거기서 놀기를 좋아하는 즐기는 거. 그죠? 방일, 방 그러 일 그러면은 저 방일이죠. 어디 또 그죠? 그래서 바 일락하는 것을 가리켜서 말한 것이고 전이라고 하는 건 떳떳함이고 각수기 전상지 도하여 각각이 그 떳떳한 도를 지켜서 이승 천지 휴명녀라라고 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유, 이 불선이면 그대들이 아니 참 유, 유선 <laughs> 그대들이 선을 두면 진불 간패요. 그들이 항상 선하게 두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그대들이 하면 제후들한테 얘기하는 거죠. 그대들이 선정으로서 다스리면 나는 그대들 제후를 폐할 일이 없다 이 소리입니다. 진불 간패요. 나는 그대들을 제후를 폐할 일도 없고 그 다음에 만약에 죄 당침국면 죄가 내가 잘못해서 저지른 일이다 그러면은 불감자산이 나 스스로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니 유간이 그래서 오직 그 살핌이라라고 하는 것 간은 주관이고 글을 쓰는 거니까 글을 우리가 늘 살피니까 살핀다라는 뜻으로도 쓰죠. 간략하다라는 뜻뿐만 아니라 살피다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제상제지 심하니라 살펴야 될 것은 상제의 마음에 있느니라. 그 상제가 곧 누구예요? 백성이죠. 천심이 곧 민심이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만방의 유죄는 그대들 만방에 죄 있는 자는, 그죠? 죄, 죄가 있는 것은 바로 내가 잘못 다스려, 내가 그대를 잘 살펴야 되는데 제대로 살피지 못한 죄여 일인이요. 나 한 사람이 있고, 여 일인의 유죄는 무의 이 만방이라. 내 한 사람의 내가 나에게 죄가 있는 것은 그대들일 때문이 아니니라. 이건 나의 잘못이라라고 하는 것을 표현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간이라라고 하는 것은 열, 우리가 열람한다, 본다, 살핀다 이런 거지요. 그래서 인유선이면 사람이 선을 두면은 불감이 부다려 감히 이르지 못할 것이 없고, 기유유죄면, 그죠? 임, 나에게, 그죠? 죄가 있으면 불감이 자사하니 스스로가 용서하지 아니할 것이니, 간열은 일청어 천이라 오로지 하늘에서 듣는 것이라 라고 하니까 하늘이라면 당연히 백성이죠. 그러나 천이 천하로 부지아하니, 하늘은 하늘은 어떻게 된다? 천하로서 부지아, 나에게 주셨으니, 즉 민지유죄는 백성들의 죄 있음은 실로 군소요, 임금이 하는 바이고, 백성들이 죄가 있다는 건 임금 위에서 다 통치자가 잘못한 데 있는 것이고, 군지유죄, 임금의 죄 있는 것은 비민소친이라, 당연히 백성들이 이룬 것이 아니니라, 백성들이 이룬 것이 아니니라. 비특성이니 다만 성인이 후어 책기 박어 책인이나, 자기 몸에 대해서 책임지우는 것을 두텁게 하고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돌리는 것을 박하게 한 것이지만은, 그러나 어, 이지소재여 다 그 속에 다스림의 이치, 그냥 이치가 있는 바이고 군도에 마땅함이라. 위정자가 돼서 니들이 그렇게 해서 백성들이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했다, 그런 말이 안 되는 거죠. 오호라 상극 시침이라서, 아, 그죠? 아, 여기선 바라건대요. 상자 바라건대 해도 상관없죠. 능히 그저 이래 미덥게 하여야, 미더움을 숭상하여야, 뭐 상관없습니다. 믿 바라건대 이해, 시자는 이해라는 뜻으로 많이 쓰죠. 예, 미덥게 하여야 내역 유종하리라. 이에 또한 미더움이 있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침이라고 하는, 아, 심, 침, 어, 침이라고 하는 것은 미더움이고, 탄식하여 말하기를 서기능어시, 바로 거의 이에서 능하여서, 예, 그죠? 이에서, 이에 거의, 어, 아, 이에 거의 능하면서 심, 아, 침심언이라사, 이라야, 그 다음에 미덥게 하여야 내역 유종이라. 끝까지 미덥게 하여야 마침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 나라가 오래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오시왈 차는 겸인기언이라. 다른 사람과 나를 다 아울러서, 상대와 나를 아울러서 말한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간략한 탕임금이 무리들 앞에서 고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어려워질 겁니다. 오늘은 조금 쉽게 쉽게 다 넘어갔습니다. 다음 주에는